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곽대현입니다. 제가 내일 모레 펜션에 놀러 가거든요. 거기서 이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재밌게 놀 예정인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막상 펜션 갈 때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제가 생각보다 여름 옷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번에 또 구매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요즘에 감기 걸리시는 분들 많지 않나요? 밖에는 더운데 또 안에 들어가면 에어컨을 세게 틀어서 계속 실내에만 있다 보면 추워서 감기 걸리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것 같은데, 그럴 때 얇은 느낌의 바람막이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CP컴퍼니의 바람막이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지금 입기에는 두께감이 조금 있는 제품이라서 뭔가 얇은 소재의 바람막이를 하나 구매해서 실내에 있을 때 좀 추우면 걸쳐 입거나 아니면 펜션에 갈 때 하나 입으려고 구매했어요. 지금 바로 제가 위에 입고 있는 몽벨입니다. 몽벨. 몽벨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면 1975년에 일본 오사카에서 설립된 아웃도어 브랜드고, 등산, 캠핑, 장비부터 시작해서 텐트나 의류, 침낭 등 다양한 스펙트럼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요즘에 한창 아웃도어 브랜드가 하이프를 받고 있는 시점에 몽벨 또한 떠오르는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서 구매했는데요. 요즘에 날이 정말 덥고 땀이 많은 날씨다 보니까 기능성 옷들에 관심을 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유니클로나 로아 제품 많이 입고 다니는데 확실히 전체적인 착장에서 아웃도어 베이스 브랜드를 입었을 때 실제로 시원하기도 하고 확실히 땀 배출이 잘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여름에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아웃도어 베이스의 브랜드들이 많은 패션 시장이지만 실제로 제가 선호하는 브랜드들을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브랜드 자체에서 뭔가 담백하면서도 그런 기능적인 부분들을 생각하면서도 입었을 때 핏도 예뻐야 하고 브랜드 색깔이 확실히 묻어나야 하고 요구하고자 하는 방향성도 맞아야 하는데, 이 몽벨이라는 브랜드가 제 기준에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제품 설명해 드리면 일단 되게 얇아요. 되게 얇아서 한여름에도 충분히 착용 가능한 제품이고, 이렇게 몽벨 로고 포인트랑 소매에는 벨크로가 있고 밑단에는 스토퍼로 핏을 조일 수 있어서 이런 바람막이를 착장에 얹었을 때 그 쿨한 무드가 전 너무 멋지다고 생각해요. 다음으로 제가 밑에 입고 있는 팬츠도 몽벨 제품인데 이 제품도 너무 좋습니다. 팬츠 기장감이 오브 팬츠라서 그러니까 무릎 위로 올라간 바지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릎 아래로 떨어지는 팬츠도 아닌 적당한 기장감의 반바지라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반바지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허리 밴딩이랑 스트링이 있어서 본인 허리 사이즈에 맞게 조절 가능하고 무엇보다 신축성이랑 터치감이 너무 좋아요. 요즘에 습하고 날씨가 덥잖아요. 편하게 쿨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가 필요했는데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대충 이런 모습? 여기서 선글라스 딱 끼고 제가 또 러닝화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막상 digging을 계속 하다 보니까 진짜 괜찮은 러닝화 하나 찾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눈여겨보고 있는 러닝화 있으시면 댓글창에 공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옷은 아니고 향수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마르지엘라의 재즈클럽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향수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막 향 덕후 수준은 아니고 그래도 향을 좋아해서 이것저것 많이 뿌리고 다녔는데 이번에 향수를 새롭게 바꿨어요. 재즈클럽은 뭐랄까 제품명처럼 여유로운 재즈가 흘러나오는 바 안에서 뭔가 스타일리시한 분이 혼자 앉아서 위스키를 마시는 듯한 그런 향? 살짝 바닐라 우디 같은 달달한 향이 좋아서 구매해서 뿌리고 있는데, 사실 요즘 같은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은 중요한 날에만 뿌리고 다니다가 날이 좀 선선해지면 데일리하게 뿌리고 다닐 향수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크롭 반팔을 하나 소개해 볼 건데 요거는 노이어 제품입니다. 노이어. 고밀도 100% 크롭 원단으로 만들어진 탄탄한 크롭 반팔인데 처음에 입어봤는데 딱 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크롭 반팔의 핏이 나와서 너무 좋더라고요. 크롭 반팔을 구매할 때 아무래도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우리가 크롭 반팔이라고 아무래도 기장에만 신경을 쓰다 보면 오히려 어깨 쪽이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 있다는 불편함도 감수해야 하는 그런 카테고리라고 생각하는데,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semi regular fit을 기반으로 해서 상체를 부드럽게 감싸줘서 체형 보완도 되고, 기장 같은 경우에도 과하지 않은 길이감으로 우리가 부담없이 시도할 수 있는 실루엣이라고 생각해요. 디자인적으로는 저는 또 은은하고 무심한 포인트를 좋아하잖아요. 이 반팔은 뒷부분에 우리가 셔츠에서 볼 법한 요크 디테일을 적용해 구조적인 완성도를 높여줬어요. 미니멀하면서도 정제된 브랜드 노이어가 추구하는 추구미에 적합한 크롭 반팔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타일레라는 브랜드를 아시나요? 제가 이 브랜드를 처음 접한 게 스트라이프 팬츠로 접해서 한동안 정말 잘 입고 다녔는데 이번에 네이비스러운 컬러감의 팬츠를 하나 구매했어요. 제가 본격적으로 팬츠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타일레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면 2018년 서울에서 시작된 국내 브랜드고요. 소프트한 컬러와 실용적인 라인으로 티셔츠나 데님, 코트 등 우리가 오래 입을 수 있는 클래식한 아이템들을 전개하는 브랜드예요. 이 팬츠가 정말 매력적인 게 바로 컬러감. 이게 카메라에 정확하게 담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이비는 아닌데 그렇다고 퍼플도 아니고 블루도 아닌 제가 선호하는 애매한 컬러감의 정점을 찍은 팬츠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애매한 컬러, 예쁜 핏의 데님을 찾고 계신다면 타일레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꼴레꼴레라고 하는 브랜드의 타비쪼리를 제가 하나 샀거든요. 아이엠샵에서 3, 4만원 주고 구매했고, 준영이도 이 꼴레꼴레라는 브랜드의 쪼리를 digging을 하다가 착화감이 안 좋다는 그런 리뷰를 보고 이제 구매를 망설였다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우포스나 아일랜드 쪼리에 비하면은 가격도 가격이라 착화감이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불편하더라도 예쁘면 그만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디자인 보시면은 이렇게 타비 형식의 컬러가 엄청 많거든요. 이번에 여름휴가 계획 중이신 분들 중에서 컬러감 있는 예쁜 쪼리를 하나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착화감은 제가 아직 안 신어봐서 잘 모르겠어요. 실제로 후기처럼 착화감이 안 좋은지 펜션 브이로그를 찍을 때 신고 갈 거거든요. 제가 실제로 착용하면서 안 좋은지 좋은지 후기를 전달해 드릴 테니까 다음 브이로그 영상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제가 친구들이랑 같이 재밌는 브이로그 영상 하나 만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